보세요. MSM이라고 하는 식이유황인데 황은 우리 인체 8대 영양소입니다. 그렇게 해서 들어가서 연골 조직을 형성시키고 콜라겐을 형성시키고 염증을 잡아주는 놀라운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황에는 세 가지 황이 있죠. 광물성 유황. 저희가 그래서 비누를 쓰고 있고요. 유황 비누 또는 유황 온천을 하고 있고요. 동물성 유황. 그래서 유황 오리 많이 드시고 있고, 그 다음에 식물성 유황이 MSM인데 저희 지쿱에 나오는 MSM은 99.7%, 즉 제형을 만드는 거 빼고는 전부 다 100% MSM이라고 봐야 되는데 이것이 우리 몸에 들어가서 터널 증후군, 엘보, 오십견, 무릎 염증, 관절염에 굉장히 뛰어나요. 타사에 또는 인터넷으로 직구로 한다고 해도 가격이 한 달치가 5만 원에서 6만 원 정도인데 지쿱은 12,100원입니다. 회원 가격으로. 너무 싸죠? 왜 100원이 붙었을까요? 100원 안 붙이면은 제조원가를 맞출 수가 없대요. 저한테 사면 100원 깎아드립니다. 저한테 사세요. 회사에서는 절대 100원 못 깎아줘. 나는 100원 깎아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정말로 천연 유래 성분인데 이렇게 사람들이 안 믿는다는 거지. 그래서 아주 가끔 한 번씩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내 몸에는 산화질소가 기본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산화질소는 어떤 역할을 하냐고 하면은 혈관벽을 탄력 있게 만들고 혈관 청소제 역할을 하는데 나이가 40이 넘어가면은 이 생성 능력이 뚝 떨어진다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혈행 개선 때문에 오메가3를 먹고 있는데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고 계세요. 오메가3 같은 경우는 그야말로 혈행 개선 때문에 드시는 거고요. 혈관벽을 이렇게 늘렸다 좁혔다 늘렸다 할 수 있는 산화질소를 내 몸에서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운동을 하루에 3시간 이상 빡시게 하시면 됩니다. 빡시게 하고 계신가요? 못해! 못하면 뭐 먹어야 돼. 뭘 먹어야 되냐면은 소고기 한 그릇을 드시든가 수박 한 통을 드시든가. 그것도 어려워. 그쵸? 그거 먹다가 찌꺼기 때문에 우리가 활성산소가 더 많이 잡힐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걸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게 로켓정입니다. 나주밭이랑 제주밭에서 나오고 있는 빨간 무에는요, 질산염이 굉장히 많아요. 질산염이 내 침하고 만나면서 아질산염으로 바뀌고요. 아질산염이 다시 위산하고 만나면서 산화질소가 만들어져서 내 혈관벽을 튼튼하게 만들고 혈관 청소제 역할을 하는 건데, 이것을 지쿱에서는 빨간 무로 만들고 있는데 사람들이 가끔 제가 이런 얘기를 하니까 나 빨간 무 열심히 잘 삶아 먹고 있는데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얼마나 드세요? 하루에 한 개 정도를 드신대. 가격은요? 하니까 쌀 때는 1,000원이고 비싸면 한 개 1,500원이던데요. 그럼 한 달치는 얼마요? 한 3만 원에서 4만 원 넘어갈 것 같아요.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찌고 말리고 썰고, 아유 그 노력 안 힘드세요? 이거 드세요. 예, 얘기를 했어요. 지쿱에서는 한 달치 가격이 31,000원. 가격 착하죠. 로켓을 좋아하는 캡틴이 지었다고 합니다. W 로켓 그림 로켓정.
네, 그리고 80세가 넘어가면은 2명 중에 1명은 치매라네. 무섭기도 하네. 그런데 기억력 개선에도 좋고요. 인지력 개선에도 좋고 집중력을 강화시켜주는 EBF라고 하는 뇌영양제가 나와 있는데 이 뇌영양제가 단순하게 뇌영양제가 아니고요. St. John's Wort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갱년기 여성에게 우울증을 해결해 주는데도 굉장히 좋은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 phosphatidylcholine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이 성분 같은 경우는 단기 기억력을 개선시켜주는 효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수험생 아이들에게도 굉장히 인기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청담동, 대치동 이런 데서 고3 수험생들한테 뇌 주사를 맞힌다는 거 알고 계시죠? 10만 원 한 번에. 그런 주사를 맞히는 극성 엄마도 많다는 거죠. 지쿱에서는요, 요 EBF로 충분히 감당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바다에서 나는 좋은 성분 가득 들어가 있는 후코이단이 들어가 있고 크로렐라, 체질 개선한다고 크로렐라, 감태 추출물들이 들어가 있어서 우리 의학자문 원장님들이 강추하는 제품이기도 하고요. 면역력의 최고봉이다. 특히나 장 면역력을 지킬 때는 꼭 같이 드시라고 권유하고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이어트 식품은 다 나와 있어요. 신호땡 가서 200만 원 패키지 끊으면 살 빠집니다. 맞죠? 뉴뜨땡에 가서 200만 원 패키지 끊으면 살 빠지죠? 아, 왜? 아유, 그래요? 1000만 원이에요? <laughs> 암땡땡에 가서도 100만 원 패키지 끊으면 살 빠집니다. 지쿱에도 다이어트 식품군이 나와 있는데요. 특히나 저희 D 같은 경우는 식욕 억제, 지방 분해, 그리고 우리가 탄수화물을 섭취하고 난 다음에 에너지 대사원으로 쓰고 남는 것들은 지방으로 축적을 하게 되는데 지방으로 넘어가는 걸 막아주는 단계가 바로 D의 단계에 있고요. 그리고 F 같은 경우는 유청 칼슘, 난백 단백질, 피시콜라겐 같은 게 들어있어서 다이어트를 실컷 했는데 살이 처져. 살이 처지는 걸 막아주는 게 F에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S라고 하는 장 디톡스용이 있는데요. 장은 어쨌든 요렇게 쭈글쭈글하게 생겨 있어요. 그러면서 숙변이 가득 들어가 있는데 다시마 농축 분말이랑 유산균이 같이 들어가서 물을 많이 먹게 되면은 퍼지겠죠. 그러면서 다시마가 사이사이에 들어있는 그 숙변을 쫙 끌어내주는 장 디톡스를 하는데 저기 울산에서 저희 남지수 사장님이 와 계세요. 다이어트로 굉장히 예뻐지신 분이신데 남지수 사장님이 어느 헬스클럽에 가서 암웨이 암땡땡 회사 거를 먹고 다이어트를 하신 분하고 얘기를 하게 됐대. 그랬더니 살이 뭐 누가 더 잘 빠졌니? 너 예쁘게 빠졌니? 했는데 남지수 사장님 제일 마지막에 뭐라고 하셨다는지 아세요? 배 까봐.
배 까봐. 얼마나 처졌는지 보자. <laughs> 누가 이겼을까요?
남지수.
남지수가 이겼습니다. 지쿱 이겼습니다. 배가 팽팽하게 처지는 거 하나도 없이 살이 빠졌다는 거죠. 그래서 와, 제품군이 정말로 좋구나라는 이유를 같이 증명해 줄 수 있는 제품군이고요. 실컷 다이어트를 했는데 요요가 95%야. 지쿱에는 요요가 없습니다. 와일드망고 종자 추출물이 들어가 있는 다이어트 커피가 들어가 있어서요. 식욕 억제, 지방 분해 효과를 같이 가지고 오면서 또 하나가 항산화 커피입니다. 클로로겐산이라고 하는 그 항산화 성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 블루베리의 600배, 아사이베리의 100배가 넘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장 젊어지는 열매가 커피 열매라고 얘기를 해요. 커피 생두가 17% 정도 들어가 있어서 내 몸 안에 늙어가는 세포를 막아주는 기능성 커피 갖추고 있고요. 아가방에 유통했던 유기농 제품들, 아이들이 그냥 꿀꺽꿀꺽 먹어도 충분히 안전할 수 있게끔 테스트를 다 거친 제품들이고요. 하다못해 이 통 같은 경우도 카카오 전분, 옥수수 전분으로 만들어서 그냥 갖다 버렸을 때 미생물이 갉아먹을 수 있게끔 친환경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유황비누는 아까 영상에서 잠시 보셨는데요. 은평천사원과 동구밭이라고 하는 중증장애우시설에서 만들어내고 있는데 열심히 잘 만들어서 저희가 유통을 시키면은 누가 더 좋아질까요? 진짜 세상이 건강해지는 주 목적을 가지고 있는 비누이기도 한데 어떠한 합성 계면 활성제, 어떠한 화학 성분들이 전혀 들어가지 않는 100% 천연 비누입니다. 이 비누는 거품을 많이 내갖고요. 얼굴에 발라놓으면 마스크팩으로 몸에 바르고 5분 정도를 방치하게 되면은 유황온천을 집에서 하는 거랑 똑같은 효과를 가지고 옵니다. 무좀 좋아졌다는 말은 너무나도 많고요. 아토피, 피부염에도 좋고요. 특히나 제일 효과가 많은 게 무좀은 정말 금방 좋아져요. 정말로 효과가 많은 게 남자애들 이상한 비릿비릿한 냄새, 할아버지들 쉰내 이런 거 거품을 내고 그대로, 할아버지들 쉰내 좀 납니다. <laughs> 근데 그거를 거품을 내고 몸에 5분간만 방치시키고요. 양치하고 세수하고 나오시면은 그 효과를 굉장히 많이 보실 수 있는 게 이기도 해요. 근데 가격이 너무나도 착하죠. 그리고 주방세제, 세탁세제 FDA로부터 무독성 인증을 받았고요. 당연히 1종입니다. 주방세제 같은 경우는 주방세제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1종, 2종, 3종이 있어요. 3종은 영업용, 공업용, 2종은 식기 전용, 1종은 과일, 야채 또는 젖병 세정까지 해서 씻어서 먹을 수 있을 정도의 안전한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지쿱은 1종으로 나와 있고요. 가격이 너무나도 쌉니다. 그리고 코스트코, 전 세계 코스트코 매장에 다 나가 있으면서 코스트코 매장 세제 판매량 1위가 저희 지쿱 제품이라는 것도 자랑스러운 성분 중에 하나이고요.
치약 칫솔 같은 경우도 어떠한 광물성, 동물성, 석유개성이 전혀 없이 완벽하게 천연 치약으로 만들었어요. 아무것도 안 넣었단 말이야. SLS 안 넣고 SLES 안 넣었고 MIT, CMIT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 불소마저도 뺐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끔 물어봐. 니네는 그럼 뭐 넣고 만들었는데? 뭐 넣었죠 저희? 자몽 추출물, 녹차 추출물, 프로폴리스, 자일리톨, 산삼 추출물, 인삼 추출물 이런 거 들어가 있죠. 그러면서 잇몸 염증 케어에도 굉장히 좋고요. 입냄새 제거에도 좋은 제품이 치약인데 4개 사야 3,900원? 아닙니다. 6개 사야 3,900원? 아닙니다. 1개만 사도 3,900원. 굉장히 가격도 착한데 성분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강추하는 제품이기도 하고요. 바디워시하고 샴푸인데 저는 샴푸의 성분 보고 깜짝 놀랐어요. 5종 펩타이드가 들어있다는 거지. 주름 전문. 즉 머리도 두피도 피부다 이런 이해를 그대로 하고 있는 게 지쿱인 것 같아요. 머리를 감게 되면요, 더운 물을 쓰게 돼요. 쓰게 되면은 모공이 열리고 모공을 통해서 합성 계면활성제라든지 파라벤, 페녹시에탄올 같은 성분이 여자들은 자궁으로, 남자들 같은 경우는 전립선으로 흘러가는데 30초면 끝. 그것이 차곡차곡 모여서 굉장히 놀라운 발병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 정말로 내 몸을 생각한다면은 바디워시 그리고 샴푸 같은 경우는 꼭 천연으로 바꿔줘야 되지 않겠나 싶고요. 특히나 바디워시 같은 경우도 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 게 우리가 향이 좋다고 아무거나 쓰게 되면요, 특히 여성들 같은 경우는 질은 100% 진피층이라는 거지. 내가 쓱 거품질 하는 순간 그 합성 계면활성제랑 그 아까 얘기한 페녹시에탄올 같은 걸 그대로 흡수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디워시도 반드시 천연으로 써야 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우리 아이를 위해서도 반드시 body burden을 물려주지 않는다. 가난도 대물림이 되지만요, 화학 성분도 대물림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아이의 건강을 위해서도 꼭 천연 성분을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천연 헤나. 헤나가 예전에는 2017년 5월까지는 의약 외품으로 분류되어서 전성분 공개를 전혀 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2017년 6월 1일부로 화장품류가 분류가 되면서 전성분을 공개하게 되어 있는데 화해라는 어플에서 확인해 볼 수 있는 최초의 모델이 지쿱의 허브 세트이거든요. 무슨 말이냐면은 정말로 완벽하게 천연이다. 이걸 강조해 드릴 수 있고요. 가격이 시중의 절반 가격. 너무나도 착한 가격이고 노령화 시대가 빠르게 전개가 되다 보니까 헤나 시장이 거의 5조를 육박한다고 해요. 근데 헤나 시장이 그렇게 되는데 헤나 시장만 있는 게 아니고 헤나 시장과 곁들여져 있는 시장이 너무너무 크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 큰 속에서 분명히 누군가는 기회를 잡아갈 것인데 우리는 100% 천연이기도 하면서 가격은 절반. 그렇기 때문에 경쟁력이 굉장히 있고요. 헤나샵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생리대인데요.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생리대들은 대부분이 재생용지를 쓰고 있습니다. 재생용지를 쓰고 있다 보니까 포름알데히드 처리를 해야 되고요. 형광증백제 처리를 해야 되고 표백제 처리를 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이 생리대가 있다면은 삼면 전체를 다 커버를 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되면은 삼면을 다 본드 처리를 하게 되면은 이게 열을 받으면 뻥 터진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얇은 테이프 하나만 붙어 있죠. 대부분의 생리들이 확인해 보시면 그러실 거예요. 근데 지쿱은요, 순면 커버 100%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만들었고요. 하다못해 여기 들어가 있는 본드 성분 자체도 유기농 과자들의 본드 성분인 핫멜트라는 성분을 쓰고 있습니다. 천연 성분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믿고 쓰실 수 있고요. 이런데 가격이 시중에 위스트 화이트와 못지않다. 너무나도 가격이 착하다. 내가 지금 당장 쓰진 않을 수도 있지만 내 아들, 내 딸, 내 며느리에게는 꼭 생리대를 같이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소수기입니다. 우리 인체의 몸에는 60조의 세포 조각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세포 안에도 물이 있고 세포 밖에도 물이 있어. 그런데 우리는 산소 호흡을 하면 4%가 활성산소로 잡히게 되고요. 음식물을 먹고 나면 그 찌꺼기도 활성산소로 잡혀서 이 활성산소가 뇌에 가면은 뇌경색, 뇌출혈, 심장에 가면은 심근경색, 손목에 오면은 터널 증후군, 무릎에 가면은 관절염, 류마티스 증후군, 또는 눈에 오면은 녹내장, 백내장 같은 형태로 바뀐다는 거지. 활성산소가 어디에 가느냐에 따라서 내 병의 이름이 나오게 되는데 이 활성산소를 잡아줄 수 있는 것이 가장 강력한 항산화제가 바로 수소수다. 이렇게 일을 하시면 되고요. 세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겨서 세포 안에도 물이 있고 세포 밖에도 물이 있는데 세포 안 여기 통과할 수 있는 이 물의 통로를 아쿠아포린이라고 하는데요. 이 아쿠아포린을 통과하는 가장 얇은 물 입자, 클러스터 입자를 가장 낮춰줄 수 있는 게 바로 수소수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수소수가 몸 안에 들어가서 세포 안에 들어갔을 때 OH- 라고 하는 hydroxy radical이라고 하는 활성산소를 H가 하나 더 붙으면서 H2O 물로 끄집어내면서 몸 밖으로 배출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오거든요. 그런데 내 몸이 소중하단 말이야. 인체는 물이 70%인데 이 물 관리를 제대로 하면은 병이 생길래야 병이 생길 수가 없어요. 물고기가 어항에 살고 있습니다. 어항에 예쁘게 잘 살고 있는데 물고기가 시들시들 아파. 그러면은 물고기에 주사를 주나요? 물을 갈아주나요?
물갈아.
물을 갈아주잖아. 우리도 인체에 물을 갈아주는 정말로 물 관리하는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시간을 요렇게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소개를 맡았기 때문에 사실 전문적인 제품 강의를 하고 싶었는데 시간이 조금 없었다는 핑계를 대면서 오늘 이 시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